자, 오늘은 깊은 산속으로 웅덩이 만들어 갑니다. 웅덩이를 만들어서 미꾸라지를 키워볼 생각이에요. 미꾸라지를 잘 키워서 보양도 하고, 그리고 낚시 미끼로도 쓰고 해보겠습니다. 아, 올라가자. 멀다. 자, 여기는 1년 365일 얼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 빼곤 다 얼었잖아.
응.
여기는 샘물이 나오기 때문에 얼지가 않고요. 제가 여기 한 8살 때부터 왔나? 예전에는 논으로 쓰고 또 밭으로도 쓰고 하던 곳입니다. 아마 미꾸라지가 잘 자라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지금부터 바로 연못 만들어 볼게요.
연못?
아, 연못이래.
웅덩이.
웅덩이. 한 요만큼만 만들면 되겠지.
말이 요만큼이지? <laughs>
어우,
물 나올 구멍이 없는데 물이 나오네.
이쪽은 안 얼었잖아요.
응. 신기하다. 어느 정도 크기로 해야 되지?
그래도 한 이만큼은 해야지.
어? 완전 얼었는데 여기는?
여긴 얼었지?
어.
야, 물 그래도 잘 나온다.
어.
삼촌이 지렛대 가지고 여기서 여기 팔 수 있는 데만 파놓고 있어봐.
도망가는 거 아니지?
아니야, 뭔 어디도.
돌아올 거지?
깡깡 얼었지? 그 사이에 물 많이 모였네.
꽤 많이 모였지? 여기 파면 여기가 물로 고일 것 같아. 물 잘 나와 생각보다.
금방 고이지.
어.
어려서는 여기 개구리 많았어.
이렇게 만들어놓으면 개구리 또 올 수도 있겠다.
개구리 알을 까겠지 여기다.
응. 그치?
100% 알 깐다 여기. 일단 한번 싹 건져. 교대. 우와.
여기 내가 뭔가 엄청난 걸 빼고 있어. 이야, 나 힘세지? 이걸 빼냈어 내가. 우와!
들어가. 들어!
지름님, 저기 봐.
들어! 들어!
<laughs> 큰 거 뺐지? 큰 돌 많다.
네가 볼 땐 어때? 잘 살 것 같아?
물이 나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어.
금방 늘지?
어떻게 물이 막혀 있었던 거야?
여기서도 나오고 한 군데서 나오는 게 아니야. 지금 여기. 나와봐 이제. 내가 또 여기 이쪽 깨놓고. 야, 이쪽 삽으로.
바좀 타치.
올해 장어는 다 죽었어. 한 3cm, 3cm, 5cm 요 정도 장어 낚시 좋거든.
어떻게?
이제 거기서 더 커버리면 보양을 하는 거고. 됐어. 교대 또.
와. 아주 천천히 해. 교대 천천히 하고 싶으니까 천천히.
빡세지? 이것만 완성되면 육감이 가평 코난한테 빌 안 붙어도 돼. 우와!
대박이다.
금방 되지? 아니, 이거 다 걷어내고 틀만 갖추면
오! 물 점점 빠르게 차네, 삼촌.
금방 차 여기.
신기하다. 삼촌 다르네. 삼촌 삽질 국보급인데?
나 맨날 이러고 산 사람이야.
잘한다, 잘한다.
너무 서울 사람 취급하지 마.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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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물 진짜 많이 찼다, 이제.
근데 크기도 딱 좋은 것 같아, 이 정도. 그치?
그지?
어.
잡을 때 물 살짝 퍼서 미꾸라지 잡고, 또 봄부터 여름까지는 자연 산란장 개구리, 북방산 개구리.
응.
이제 농사를 많이 안 지기 때문에 개울에다가 알을 까요, 개구리들이. 그러면 봄비가 많이 내릴 때 있잖아요. 싹 쓸려가서 다 죽는 거야. 근데 여긴 안전하잖아, 비가 많이 와도. 일석이조. 동이! 동이야, 절로 가. 저쪽으로.
<laughs>
아, 난 일하고 있는데.
여기를 아무리 흙을 뿌려도 안 좋아.
동이.
<laughs> <laughs> 호랑이 같아, 동이 호랑이.
안해, 힘들어.
<laughs> 김동이만 안 힘들어?
계속 하자고? 자, 일단 1차로 웅덩이를 만들어줬어요. 이제 따뜻한 봄이 오면 이 옆에 또 마무리 작업을 해줘야 돼요. 지금은 너무 눈도 많고 얼어서 힘들고 하니까. 그래도 한겨울에 이게 안 오는 게 어디야, 여기.
오, 물이 이렇게 자박자박.
그리고 너무 고이면, 이게 고여 있으면 안 좋거든요. 물이 이제 차면 이쪽으로 조금씩 빠져나갈 거예요.
이제 한 번 더 빌붙으러 갈까?
가야지. 오늘은 작업했으니까요. 내일은 육감이 동네 가서 미꾸라지를 잡아올게요. 아, 그때 너무 조그만 거 다 괜히 방생했어, 생각해보니까.
<laughs> 다 일로 가져올 거야.
아니, 그날 오면서 생각나더라고. 아니, 꼭 우리가 가야만 하나? 여기서 키우면 되는걸? 아, 육감이 가평코난도 한번 불러서 여기서 잡아가라고, 나중에. 그럼 되겠지 뭐.
<laughs>
자, 가자. 자, 산속 웅덩이에 키울 미꾸라지 잡으러 왔습니다. 여기 저번에 잡았던 육감이 동네고요. 아, 저번에 작은 것들 살려준 게 왜 이렇게 생각이 나. 아, 자, 최대한 많이 잡아서 갈게요. 작든 크든 어차피 키울 거니까. 아직도 많겠지 뭐. 야, 물이 이렇게 없는데
어떻게 사? 오!
이렇게 사는 거 보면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오.
물 한 방울도 없는데. 야,
우리 궁덩이도 잘 살 것 같아.
30분만 잡으면 뭐 끝날 것 같아.
오, 그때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그냥 나오네, 막 나오네, 뭐. 이 봐봐. 오.
보면 내가 또 쓸어 담을게. 해봐야지. 오, 여기 그냥 집이네, 집. 오, 여기 구멍 컸는데? 오, 여기 막 나온다, 여기 나온다.
오.
집을 하나 찾았다, 여기. 와, 근데 여기 대박이야. <laughs> 사이즈 좋아.
오.
<gasps> 으아.
야, 크다.
삼촌 내가 할까, 삼촌?
아니야, 야.
응? 크다. 근데 이거 숨구멍이 안 보여.
어?
얘 숨구멍이 좀 있는 것 같아.
이쪽에 있어, 이쪽에.
반쪽?
이쪽엔 다 숨구멍이고, 반을 딱 나눠서 우측엔 없어. 좌측에 다 있어. 내 방향으로. 여기. 응? 없네?
여기 있어.
그지?
똥싸매 나왔어. 오, 맞네. 애기.
애기 좋지?
응. 오, 애기 집이었네. 육감이 삼촌 오기 전에 도망가야 되나?
가야지. 걔 이제 필요 없어. 아, 해봐. 이제. 구멍부터 찾아봐, 긁어서. 내가 반대쪽 잠깐 갔다 와볼게. 우리는 마리수가 필요한 거지. 큰 것도 좋지만 이쪽이 많아 더.
미꾸라지 있어? 어, 여기 있다, 있다. 어, 크다.
자, 카메라 끄고 엄청 잡았어요. 1시간 정도 잡은 것 같아요. 넘어가서 빨리 웅덩이에 놓줘야지. 아, 흙도 좀 담았어. 엄청나. 아직도 이런 데 파면 많아.
어, 많아, 진짜. 작은 것도 다 상관없다 보니까 진짜 많다.
그렇지. 근데 지쳐서 못 잡겠네. 먼저 미꾸라지 잡은 거 보여드리고요. 웅덩이로 바로 갈게요. 좀 있으면 해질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진짜 무겁다.
엄청나지?
어. 와.
어우, 이야.
와.
대략 얼마나 잡았는지도 모르겠다. 씨. 이 흙을 좀 더 많이 갖다 놔야 돼. 엄청나죠? 밑에가 더 많지?
그치.
아, 이제 우리 딴 동네 갈 필요 없어.
<laughs>
이제 며칠 있으면 3월이니까
따뜻해지지.
얼음이 얼어도 살얼음밖에 안 얼을 거란 말이야.
완전 잘 살 것 같은데?
살겠지 설마. 이 논에서 흙만 더 갖다 놓으면. 어우. 자, 여러분 며칠 있으면, 아 며칠이래, 몇 달 있으면 여 웅덩이 난리 납니다. 다 우리 거야.
많아지면 점점 이 웅덩이를 크기를 키워야겠다.
아, 봄에는 이 저기 있잖아, 저 밑에까지 제1 웅덩이, 제2 웅덩이 해서 일로 통과되게. 그래야 더 많이 번식하고. 아마 이 공간이 작아 좀. 그러니까 배수로를 만들어주는 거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분명히 큰 놈들은 어디에 또 은신을 할 거고, 작은 놈들은 또 모여서 은신을 할 거고. 일단 한 달 정도만 여기서 참아라 니네. 집 키워줄게. 확장공사.
벌써 없어졌어 다.
금방 숨지 뭐 얘네. 잡아볼까?
연습? <laughs> 예행 연습.
미꾸라지 잡는다. 어휴, 잡았다. 야, 이래도
아유, 뭐 그냥 잡는데?
돌아오는 겨울부터는 아주 문제 없겠어. 몸보신 여름엔 낙심있기. 근데 주문한 메추리는 도착했냐?
도착했지.
도착했어? 메추리에 내려가서 한잔 하겠습니다.
이게 잡는 게 완전 노동이어가지고 힘들어.
이틀 연속 땅만 팠더니요. 아, 죽겠네 아주. 아, 가자 가.
지금 마실 때가 됐어. 해가 졌어 거의.
자, 오늘의 술안주는 매추리 구이입니다.
메추리? <laughs>
매추리.
작은 미니 닭 버전이네. 미니 닭.
그렇다고 봐야지.
맛있겠다.
아, 먹어본 지 진짜 오래됐다.
맛있어 메추리. 메추리 먹어봤어 나.
맛있지. 아, 이게 몇 년 만에 먹는 거냐? 지글지글 그냥.
기름 자글자글하다.
자, 다 익었습니다. 아, 이틀 동안 삽질만 했더니 아주 힘들어 죽겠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삽질하고 <laughs> 먹는 술 얼마나 맛있는지.
맛있지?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잘 구웠는데, 삼촌?
은은하게 오래 다리빼기 하나 먹어볼까? 소금. 소금 딱 찍어서.
뼈까지 먹어?
어렸을 때 생각나시는 분들, 뭐 쇠고기, 뭐 참새나 들콩 이런 거, 아 너무 생각난다 하시는 분들은 메추리 주문하셔 구워 드시면 돼요. 좋아, 먹자. 다리빼기네 구워놨어.
어? 이거. 오,
가슴살은 조금 더.
너무 깜찍하다. <laughs>
또 참새는 그만해.
아, 진짜?
몸통 포함해서 요거보다 약간 커.
<laughs> 아, 진짜로?
얼마 맛있는데 진짜. 에이, 비교도 안 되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야. 참새가 훨씬 맛있지. 그래도 메추리도 맛있다.
메추리 맛있어.
겨울에 꼭 먹어봐야 될 고기 중에 메추리 고기. 야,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맛있어. 아,
배가 안 부르다 이건.
너무 작아.
그러니까 아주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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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laughs> 재미가 있어 또 이게. 뼈도 억세지가 않아요.
근데 살만도 발라 먹을만 한데?
아, 오랜만에 먹더니 맛있다.
야시장 같은 거 하면은 팔거든. 그래서 먹어봤어. 메추리 우리 이제 먹었지? 메추리 너무 맛있는데, 아무튼? 근데 솔직히 파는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아니 맞지 당연히.
진짜 너무 잘 구운데? 장사해도 되겠는데?
아, 이런 거 한두 번 꾸냐?
와우.
참새는 진짜 요만해. 여러분들 아실 거야. 참새 뇌가 맛있다고.
네.
톡 터져가지고 진짜 고소해. 지금은 참새 같은 거를 양식해서 팔면 안 되나? 그것도 엄청 잘 팔릴 것 같아.
아, 진짜로?
<laughs> 털 뽑으려면 죽는다 그거 아주.
진짜 먹어보고 싶다. 이거보다 맛있다고?
아, 이거보다 훨씬 맛있지.
진짜 맛있는데, 아무튼?
소주 한 잔 기가 막히지. 그냥 불 펴놓고 가슴살만 약간 살짝 더 구우면 돼요. 뜯는 재미가 있다.
닭다리 너무 귀여워, 나 어떡해. 귀여운데 맛있어. <laughs> 메추리 좋다.
앞으로 그러면 올해부터 개구리 구워 먹을 때는 넌 이거 구워 먹으면 되겠다. 그지?
완전.
아,
내 스타일이야.
가격도 저렴해, 이건.
10마리에 12,000원.
그러니까 10마리면 양이 얼만데.
응. 근데 배송비가 5,000원. <laughs>
한잔 해야지. 여러분들 산속에 웅덩이 만들었잖아요. 진짜 올 가을쯤에 진짜 난리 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많이 번식해서 그냥 사는지. 아, 그 생각을 왜 못했지? 아.
잘 살 것 같아.
육감이 안녕.
<laughs> 저희 동네로 오세요, 이제.
그리고 올 늦봄부터는 미꾸라지로 장어 잡는 모습, 메기 잡는 모습 다 보여드릴게요.
미꾸라지가 사면은 너무 커가지고 미끼로 쓰기가, 그치?
딱 요만해야 되거든, 미끼용은.
응, 응.
또 미꾸라지는 좋은 게 뭐냐면 미끼로 갈아줄 필요가 없어. 뭐 등깨기, 입깨기, 꼬리깨기 뭐 이런 게 있는데 안 죽어요.
물도 없어서 사는데 뭐.
요번에 보고
진짜.
삼촌도 그렇게 잡아본 건 처음이야.
근데 물이 하나도 없는데.
근데 좀 죽은 것들이 보였잖아, 그지 벌써.
맞아요. 확실히.
아까워. 육감이 잘못이야. 육감이가 관리해줬어야지. 여러분들도 꼭 드셔보셔야 될 겨울 구이 중에 진짜
진짜. 강추! 너무 맛있는데? 다리 특히.
또 먹는 재미가 있어요, 이거. 아이들도 좋아할 거고.
오히려 애기들이 살을 더 잘 발려 먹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뼈까지 씹기 싫으시다 그러면 뜯어먹는 재미가 또 있어요.
응. 저는 지금 뜯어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좋은데?
고소하고 그냥 담백하고.
응. 삼촌 다리 하나 훔쳐 먹어도 돼?
뜯는 맛이 있지.
아니, 삼촌은 오히려 잘해. 이거 뜯는 걸 잘 뜯네? 딴 거 다 필요 없어. 소금만 찍으면 되네.
아, 이건 소금이야, 무조건. 굵은 소금.
응, 그냥 발라 먹어봐. 삼촌 뼈 다 씹어 먹고 있어, 지금 그냥? 가슴살 뼈도?
뼈?
응.
바짝 익힌 거는 뼈채 씹으면 되고요.
응.
약간 뜯는 재미를 원하신다 하시면 뜯어 드시면 되고, 먹는 재미가 있어. 와.
최고다. 삼촌 오늘 완전 산책 너무 좋았어.
그지?
응.
아, 며칠 전부터 엄청 땡기더라고, 이게.
이걸 어떻게 생각했어?
날아가는 참새 보고.
<laughs> 무슨 맛이랑 비슷하지 이게?
넌 안 먹어봤잖아. 참새나 뭐 이런 것들.
응.
참새, 꽁, 들꽁 그런 거랑 비슷하다 맛이.
음. 참새가 더 맛있다고 하니까 궁금하긴 하다. 참새 진짜
여러분들 제 말이 맞죠? 참새가 훨씬 맛있죠? <laughs> 참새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딱 요거 나와.
먹을 게 너무 뼈 포함해서?
아, 다 통으로. 그러면 그냥 한 입에 개구리 다음 참새다.
와, 그 정도?
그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 알지?
어,
오늘 이거 먹는다니까 가족분들 호응 좋잖아.
아우, 좋았어.
이거 바로 이거 한두 잔 먹고 가야 돼요 우리.
내려가야 돼요. <laughs>
20마리 시켰지 우리.
네.
여기 몇 마리 남고 이거 가져가서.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개구리도 그렇고 다리 하나에 한 잔을 먹어야 되는 괜히 의무감, 별것도 아닌데 그런 안주가 좀 있어요. 가리비 이제 큰 거 알, 그거 하나를 그냥 먹을 수 있나 아니면 한 잔 해야 되나.
음, 맞아. 저게,
한 잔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나 한 잔 안 하고 엄청 많이 먹었어. <laughs>
대단하다.
너무 맛있는데? 완전 내 스타일 안주다.
아, 이거는 그냥 뭐 한 10분 정도 이렇게 둘러서 한 5만원어치만 사도 실컷 먹지 뭐 이거.
그 뭐가 필요가 없으니까 소금만 있으면은 되니까 편하고 근데 또 맛있고.
이거를 한번 옛날 통닭처럼 튀겨봐야 되겠어요.
응.
그지? 그러면 아주 그냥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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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닭 맛이 날 것 같아요.
그도 맛있어.
그 생각은 못 해봤네. 튀김가루 살짝 묻혀갖고.
어,
힘들었지 이틀 동안.
처음엔 진짜 고기 잡으면 재밌는데 가면 갈수록 진짜 노동이야, 노동 그냥. 체력 싸움.
아유, 삼촌 똑같아. 웅덩이 팔 때랑 미꾸라지 잡을 때 힘든 게 똑같아.
맞아.
자, 요거 막잔 하고요. 내려가서 가족분들과 또 이야기 꽃을 피면서 또 옛날 얘기 다 나온다 이제 뭐.
아,
옛날 산짐승 얘기 다 나와. 또 한
나 때는 말이야 이거지. <laughs>
20, 30전 얘기를 또 회상하면서 또 한잔 하겠습니다.
그것만큼 맛있는 안주가 없죠. 이야기꽃.
자, 한 늦봄이나 여름쯤에 미꾸라지가 잘 자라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짠!
좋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묘한 매력이 있지.
묘한이 아니야. 그냥 매력 덩어리야. <laughs>
빨리 갖고 내려가자. 기다리시겠다.
근데 엉덩이가 안 떨어져.
그럼 더 먹고 가.
<laughs>
한 병 더 갖고 와.